민수기 36장. 요셉의 아들들의 족속들 중에서 므낫세의 손자요 마길의 아들인 길르앗 자손의 족속들의 족장들이 나와서 모세와 이스라엘 자손의 고관된 족장들 앞에서 고하여 그들이 말하기를 주께서 내 주에게 명하시어 이스라엘 자손에게 유업으로 그 땅을 제비 뽑아 주게 하셨고 또 내 주는 주께 명령을 받아 주 우리 형제 슬로브핫의 유업을 그의 딸들에게 주게 하셨나이다. 만일 그들이 이스라엘 자손의 다른 지파들의 아들들 중 누구와 혼인하면 그들의 유업은 우리 조상들의 유업에서 감해져 그들을 받아들인 지파의 유업에 더해지리니 그러므로 우리의 유업의 몫에서 감해질 것이며 이스라엘 자손의 한 이의 해가 되면 그 유업이 그들을 받아들인 지파의 유업에 더해지게 되리니 그러므로 그들의 유업은 우리 조상들의 지파의 유업에서 제거될 것이니이다 하더라. 모세가 주의 말씀에 따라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말하기를 요셉의 아들들의 지파가 잘 말하였도다. 이것이 주께서 슬로브핫의 딸들에 관하여 명령하신 것이니라. 말씀하시기를 그들이 좋다고 생각하는 사람들과 혼인하게 하되 오직 그들 조상의 지파의 족속에게만 혼인할지니라. 그리하면 이스라엘 자손의 유업이 이 지파에서 저 지파로 옮겨지지 아니하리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은 각기 자기 조상들의 지파의 유업을 스스로 지킬 것임이라 하셨으니 이스라엘 자손 어떤 지파 안에서든지 유업을 소유한 딸들은 누구나 자기 조상 지파의 족속되는 사람에게 아내가 될 것이니라. 이는 이스라엘 자손은 각기 자기 조상들의 유업을 소유하게 될 것임이라. 또한 그 유업이 이 지파에서 저 지파로 옮겨지지 않게 하고 이스라엘 자손의 지파들의 각 사람은 자기 유업을 지킬 것이니라 하더라. 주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슬로브핫의 딸들이 행하니라. 슬로브핫의 딸 말라와 디르사와 호글라와 밀카와 노아가 그들의 아비의 형제의 아들들과 혼인하되 그들이 요셉의 아들인 므낫세의 아들들의 족속들에게 혼인하였으므로 그들의 유업이 그들 조상의 족속의 지파에 남아 있었더라. 이것은 주께서 여리고 근처 요단 곁 모압 평원에서 모세의 손에 의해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신 계명들과 명령들이니라. 아멘.